여기는 세무서입니다. 세무서. 팔찌 잊어먹어가지고, 혹시나 여기 그저께 간 데가 세무서랑 우체국밖에 없는데, 병원이랑. 근데 병원 갔을 때 제가 분실한 거를 그때 인지를 해가지고 병원에서 잊어먹은 건 아니고 그 전에 온 세무서 아니면 우체국에서 잊어먹었을 것 같아서 우체국은 아직 안 갔고 지금 세무서 먼저 왔습니다. 근데 팔찌가 아니 없다네요. 수고하세요. 네. 세무서에서는 제가 잊어버리지 않은 걸로, 뭐 혹시나 잊어버렸다 하더라도 누가 주워 갔겠지 뭐. 그래서 결국은 세무서에서는 못 찾고 이제 우체국을 가야 되는데 우체국을 갈 시간이 없고 내일이나 모레 가든가 해야지 우체국은. 지금 이제 병원 가야 됩니다. 병원. 일단 못 찾았습니다. 팔찌는 일단 못 찾고, 아씨, 그래도 찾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팔찌는 못 찾고 그냥 갑니다. 아휴, 아까워라. 씨.